연휴가 끝난 오늘은 서울 등 수도권은 흐린 가운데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알아보시죠. 서울 한낮 기온이 치솟으면서 어제와 비슷해 다소 덥겠는데요. 반면 비가 내리는 충청권과 남부지방, 제주도는 비교적 선선함이 감돌겠습니다. 제십삼 호 태풍 무르복은 일본 동쪽 해상으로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은 없겠는데요. 다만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비 소식이 잦겠고 남해안과 제주에는 초속 이십 미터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앞으로 내일까지 제주 산지에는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서해안과 전남에는 최대 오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이십일 도, 원주 십팔 도, 대구는 이십 도로 출발합니다. 내일 최고기온은 서울이 이십육 도, 강릉 이십사 도, 부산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주 후반이 되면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